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들고 왔고요. 현재 시간은 팔월 삼일 토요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어제 금요일 시장이 폭락이 나오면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지금 실적 발표 후에 주가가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걱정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동안 실적 잘 나온다고 해서 기다렸는데 실적 나오자마자 어, 주가가 무너지고 시장이 무너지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어, 다른 종목들도 지금 많이 걱정이 되실 텐데 어, 전혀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지금 방산 실적이 워낙 잘 나오면서 지금 방산주들이 실적에 날개를 달았다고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제가 자료 보여드렸죠. 지금 일본의 노무라 증권, 외국 증권사에서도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top pick으로 잡았습니다. 상승의 촉매가 하반기에 온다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 삼십육만 원까지 이십오 퍼센트 upside를 잡았어요. 그만큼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우리나라 방산산업을 좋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컨퍼런스 콜에서는 수주잔고가 지금 삼십 조가 쌓여있다. 이 년 반 만에 여섯 배가 넘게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달에 루마니아에서 일 점 삼 조의 수주를 받았거든요. 이제 케이 나인하고 천무 이런 거를 받았는데 그게 이 분기 실적에는 아직 체크가 안 됐어요. 한마디로 삼 분기 실적으로 넘어가서 체크가 된다는 얘긴데, 그렇다면은 지금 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거기다가 하반기에도 지금 수출은 확대가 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수출이 내수를 넘어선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외국에서 우리나라 방산이 난리예요. 그런데 이거 이렇게 조금 빠졌다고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제 같은 경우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크게 빠졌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말고 다른 종목들도 다 빠졌는데 지금 보시면 코스피가 급락하고 이천십 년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퍼센트 이상 급락한 적은, 어, 수-, 총 서른네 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 지금 코로나 때 유일하게 코로나 때만 빼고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강한 사-, 하락이 나오면은 그만큼 강한 반등도 나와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고 기업 가치만 보고 들고 가면 됩니다.
이 코스피 오른다고 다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실적 받쳐주는 기업, 모멘텀이 살아있는 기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기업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어, 저희가 자료 꼼꼼히 올려드리고 어, 정보 올려드릴 테니까 체크하시면서 어, 끌고 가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은 어, 저희가 리포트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보여준 것보다 보여줄 것이 더 많대요. 하반기는 더 좋습니다. 이 분기도 지금 삼십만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하반기는 진짜 오십만 원도 어, 넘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꾸준히 잡아왔기 때문이에요. 작년 십일월에 칠만 삼천육백 원부터 드렸습니다. 십이월 달에는 십삼만 원일 때 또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올해 유월 달에, 유월 달에도 이십삼만 팔천 원에 또 드렸어요. 근데 결국 삼십만 원까지 왔잖아요. 이 과정을 함께 해왔다. 기업의 성장을 디에스의 성장과 함께하고 있다. 저희가 앉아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고 했죠. 제가 중동을 왜 갔다 왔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하반기에 중동에서 방산, 어, 계약을 따낼 수 있다 그래서 그거 확인차, 시찰하는 거 확-, 확인차 제가 갔다 온 거예요. 가서 정말 많은 얘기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반기에 중동 수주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데서 뭐 찾아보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이런 자료 다 올려드리고 매수 타이밍 다 잡아드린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들어오셔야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여러분들 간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만 천이백 명이나 들어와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혼자 하지 마시고, 이 힘든 시장 혼자 하지 마시고, 소외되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면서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최근에 조금 주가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금요일날 크게 빠진 것 같지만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요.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보세요. 주봉 하나도 안 깨졌잖아요. 이러면 간다고요. 다음 주에 그대로 상승 이어받아서 갈 수 있다고요. 걱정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또 소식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고 영상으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하루에 하나에서 한 다섯 개까지도 드리고요. 시장 상황을 보고 올려드리는데 보시면 칠월 이십오일에 디에스 무료 추천주로 에스지 드렸습니다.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오전에 딱 잡아드렸죠. 칠월 이십오일에 에스지 보시면 하루 만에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을 잡아드린다는 거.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뉴스랑 같이 올려드려요. 그래서 왜 이게 올라가는지, 어떤 종목인지 이런 것까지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드렸던 게 바로 삼천당 제약입니다. 삼천당 제약은 저희 정보방에서 어, 수없이 잡아드렸죠. 보시면 칠월 일일, 칠월 일일에도 천당가자 시그니처 하면서 삼천당 제약을 딱 드렸습니다. 삼천당 제약 차트를 보시면요, 칠월 일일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계속적으로 시세가 나오면서 어, 칠월 구일까지, 칠월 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도 잡아드리고요. 그날그날 급등도 하지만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도 잡아드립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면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칠일에 디에스 시그니처로 딱 드렸거든요. 펩트론도 보시면 유월 이십칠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부터 저희가 딱 잡아드려서 여기서부터 펩트론 얼마만큼 상승 나왔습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삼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이런 식으로, 어, 잡아드린다는 거. 또 당일 급등하는 거 뭐 잡아드렸어요? 칠월 구일에, 칠월 구일에 무료 추천주로 옵투스 제약 드렸습니다. 옵투스 제약 칠월 구일에 무료 추천주로 드렸는데 칠월 구일 당일에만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날그날 급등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꾸준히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정보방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만 명, 만 천 명이 넘는 인원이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장 혼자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여러분들 소외되지 않도록, 소외되지 않도록 저희랑 같이, 어, 정보방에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 보시면은 아침부터, 어, 뉴스를 올려드립니다. 전날 미국 증시 상황부터, 어, 그날그날 주요 뉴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침부터, 어, 미국장, 국내장 할 거 없이 꼼꼼하게 올려드리고요. 또 하나의 장점이죠. 바로, 어, 리포트. 이런 식으로 그날그날 주요 리포트들을 저희가, 어, 엄선해서, 어, 정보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어, 각종 리포트부터 기사, 그리고 관련 소식까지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어, 외국 소식부터 국내 소식까지 다 꼼꼼하게 받아보시면서 어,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다. 그래서 어, 들어오시기만 하면은 무료 추천주부터 각종 소식과 뉴스들 다 저희가 무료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시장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개인이 버티기에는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어, 이렇게 시장을 버텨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 소개를 드렸고 저희 정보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시면 되고 어, 시장 같이 헤쳐나가고 수익 낼 수 있는 즐거운 투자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